이쪽에도 큰 방이 있어요.
좀 더 볶으면 색깔 좋을 때. 그리고 또 이게 없잖아.
맞아요.
이게 그냥 이제 만 오천 원 받아 만 팔천 원 받아 족발.
네 시 반에 그럼 물을 해야 돼. 그럼 썰어야 되지.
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해야 될 겁니다. 진짜로 이 겨, 거창, 어, 제가 오늘은 이 거창으로 왔거든요. 경남 거창에 거창읍에, 와, 이 거창의 명물이죠. 돼지머리 훈제 양념 수육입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어, 사장님께서 이 요리를 하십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아는 사람만 먹는 거야. 한 번 먹은 사람들은 꾸준하게 택배라든지 아니면 계속 방문해서 포장해가든지 하는데, 와, 나 진짜 일단 뭐 수육, 족발, 이런 뭐, 뭐 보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제 영상 꼭 지켜봐야 됩니다. 이 돼지머리로 만든 훈제 양념 수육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가격이 미쳤다니까, 여러분들. 육백 그램 기준 만 삼천 원밖에 안 해. 어, 미쳤죠, 여러분들? 대박이죠? 이거를 포장해서 가시는 분들 한해서 이제 도시락으로 엄청 양이 많아, 육백 그램이면 만 삼천 원에 가져가시고, 저처럼 이렇게 홀에서 먹게 되시면 상차림 비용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만 원, 음, 이만 원에 드실 수가 있어요. 한 박스 이 점 사 킬로그램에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각종 행사, 뭐 체육대회, 뭐 잔치 이런 거 있으실 때 이 수육을 굉장히 많이 포장해 간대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거 아까 전에 그냥 사장님께서 이렇게 이쑤시개로 한 개를 딱 주셨는데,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머릿고기거든요, 여러분들. 와, 이거 방금 갓 해온 거야. 양념이 그러고, 그리고 다 돼 있어요. 양념이 다 돼 있어서 뭐 찍어 먹을 필요도 없어.
음, 쫄깃쫄깃쫄깃. 음, 어, 맛있다. 음, 네이버에다가 대성식육식당이라고 쳐도 나오고 대성 돼지 머리 양념이라고 쳐도 나옵니다. 동일한 사업자, 사업자거든요. 그래서 대성식육식당에, 식당에서도 뭐 고기 있잖아요. 소고기, 삼겹살 뭐 이런 걸 판매하고 돼지 양념구이, 어, 대성 양념, 양념구이는 이제 요 돼지머리를 또 판매를 하려고 사업자를 하나 더 냈더라고요. 그래서 대성 돼지머리 양념이라고 검색하셔도 되고 대성 식육식당이라고 검색하셔도 나오니까 똑같은 집이에요. 음, 그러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랄게요. 음, 그러니까 이게 거의 아 족발이랑은 좀 다른데 족발보다 훨씬 더 쫄깃쫄깃하다고 생각하시면 돼. 머릿고기거든요. 음. 와. 와, 이거 미쳤다. 와. 와. 와, 너무 맛있다. 와. 음. 와, 이거는 뭐 같이 먹을 게 없, 먹을 필요가 없다. 그냥 이것만 먹으면 음. 와. 와. 진짜 거창의 명물이구나. 음. 그러니까 거창에 살고 있으신 분들은 이거 그냥 도시락 있죠, 만 삼천 원짜리. 그거 그냥 사가가지고 집에서 소주 안주. 음. 와. 와. 음. 냄새라든지 잡내 하나도 안 나. 음. 와. 아, 쫄깃쫄깃. 와.
너무 맛있다. 그리고 양념도 막 강한 게 아니야. 양념을 엄청 자극적이게 한 것도 아니고 슴슴하게 해서 막 느끼하거나 그렇지도 않, 질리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음. 와. 아, 이거 진짜 우리 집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한 번 먹고 사장님한테 체인 좀 내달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대. 내가 왜 그런지 알겠다니까. 음. 와. 식약청 허가번호까지 있네. 돼지머리 훈제 양념수육. 와. 솔직히 족발보다 맛있다. 음. 족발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요. 미쳤다. 음. 배우. 이 봐봐 여러분들. 와. 음. 음. 와. 진짜 족발 먹을 바야 이것도 먹습니다. 음. 음. 와. 와, 택배 주문 꼭 해보세요. 음? 와. 와. 진짜 여러분들
너무 맛있다.
아, 제가 가까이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와. 음. 음. 와. 와, 만 삼천 원의 행복이다. 음. 음. 아, 이 맛을 어떻게 내는 거지? 음. 진짜 부드러워요. 음. 퍽퍽한 게 하나도 없어.
이 일의 일의 퍽퍽함도 없어요, 여러분들. 일의 퍽퍽함. 정말 부드럽고 정말 담백하고 고소하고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그냥 밥으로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얘 미쳤어 그냥. 여러분들 내가 수많은 업체를 가봤잖아. 근데 내가 이 음식은 처음 먹는다고. 와, 돼지머리 훈제 전문점 단언컨대 거창에 딱 하나 있습니다. 음, 이 거창 딱 하나 있어. 막 태, 체인점 절대 안 내줬대요. 음, 와, 너무 맛있다. 아무튼 여러분들 거창에 살고 있거나 거창으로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 한 번만 믿고 이거 포장이든 택배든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정말로 맛있습니다. 여자친구랑 아니면 가족이랑 연인이랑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아니면 단체, 요 가게가 백 명 넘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체 예약 한 번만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실망시키지 않으실 겁니다. 거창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